안녕하세요, 래똥입니다. 요즘 너무나도 감사하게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 피드백 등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더 열심히 하는 래똥이가 되겠습니다. 아, 오늘은 무과금 누적 삼백 뽑까지 달성해 볼 건데요. 요즘 뽑기운이 안 붙어져서 서운하네요. 에! 그리고 디스라이트 디제이 콘테스트를 한번 소개해 드릴 건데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도움이 되오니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출발! 이백칠십 뽑 이후에 지금 이제 열한 개랑 사천 개 모았는데 한번 가시죠. 어, 뭐야? 시작이, 시작부터 이렇게 준다고? 와! 사성이 세 개나 나왔어. 대박 사건.
시간을 잊으니 또 날이 밝는구나.
와, 너무 잘 나왔는데?
참 행복한 인생이야.
각성. 좋아요. 누구니?
설원보다 깨끗한 곳은 더 이상 없어.
오, 이거 이 친구도 각성 꽤 많이 되겠는데요? 좋아요. 과연 누구니?
우리의 연구가 인류의 종말과 관련되어 있다는 걸 알아주게.
오, 이것도 쓰던 캐릭 같은데 사람들? 가이아. 오, 과연? 모나 나이스. 아주 좋아요.
달빛이 모든 어둠을 꿰뚫리라.
어, 출발이 너무 좋은데? 여태까지 오늘 다시 이겨냈나? 과연 제발. 어, 능력치가 음, 기절 넣는구나. 어, 가속, 가속이랑 공속. 어, 괜찮은데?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기절, 기절 메타. 좋아요. 어, 충전하고 사천 개. 바로 가자. 아, 너무 잘 줬다 이건가 처음에? 바로 가자. 띠! 가자 띠! 아, 가이. 재정비 한번 하고. 어우, 다행히. 그래도 사성. 어우, 두 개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오케이, 둘 다 각성. 자, 드디어 삼백 개 보상 받았고 사 일 남았는데 삼백오십 도전합니다. 이게 무과금으로 칠백까지는 오버고 절대 못하고 삼백오십에 저 오성까지 한번 딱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고 우리 속성 가이오스를 위해서, 아 제발 T도 괜찮은데 눌렀다 때. 아, 사성 나쁘지 않아. 오! 세 마리면 그래도 선방 너무 좋고. 컴온! 과연?
오늘은 어떤 노래를 듣고 싶으신가요, 손님?
오호, 사장님 나오셨고요. 아하, 좋아. 나 초반에 많이 쓰던 캐릭인데.
누가 감히 천재 과학자의 연구에 의문을 품는 거지?
타라. 과연?
서론보다 깨끗한 곳은 더 이상 없어.
너 이거 얘는 거의 풀초 가겠는데 얘도? 얼음 덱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뭐야? 하나 더 있었어? 모나? 좋아.
달빛이 모든 어둠을 꿰뚫리라.
오, 네 마리가 나왔네. 대박. 어, 마무리까지 너무 좋았고. 어, 여기서 왼쪽에 오시면 네, 디제이 콘테스트가 있습니다. 어, 여기 들어가시면 음악들이 있는데, 어, 이거 집에서 내 핸드폰으로 하면은 진짜 좀 약간 디제잉 하는 맛 나고 재밌거든요. 제가 에스에스에스 받은 게 요거를 못 받았으니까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컴퓨터보다는 이게 그냥 하는 게 더 재밌어요. 핸드폰으로. 좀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네, 이렇게 에스에스 이렇게 하면 돈도 주니까 되게 좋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어, 이거 음악들 세 개 말고 음, 여기 밑에 미획득 있어요. 이것들은 제가 어떻게 얻는지 이제 고객센터에다가 문의를 해봤는데, 저 오른쪽 상단에 선물 버튼을 누르면 랜덤으로 나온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좀 집에서 핸드폰으로 도전해보세요. 진짜 재밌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다수의 사성들과 가이아 신을 하나 얻었네요. 기분이가 좋습니다. <laughs> 심심할 때 디제이 콘테스트 재밌으니까 꼭 즐겨보시고 오늘도 래똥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 기분 좋은 마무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도 봐줘요. 안녕!